내일 비 온대요? 내일 양평 가야 되는데. 양평은 안 오겠지?
Not enough minerals.
내일 일요일날 아침 일찍 양평 가서 거기 이제 지인 집이 있어가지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애기 키우는 와이프 친구분네 가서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밤에 와야 돼가지고 양평은 안 왔으면 좋겠네. 잘못 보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괜춘 괜춘. 자, mechanic. 잠깐, 상대 투푸면 저랬네? 어떻게 되려나?
Not enough minerals.
5시 메카니카 갈게요. 갈비? 갈비도 맛있지만 모르겠어요.
Not enough minerals.
항상 가면은 그 누나가 그 맛있는 거를 해주셔가지고 저번에는 등갈비집에 돼지 목살에 그 다음에 뭐냐 각종 요리들, 투저그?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테란이네?
Not enough minerals.
먹었는데 이번에는 메뉴가 뭘지 모르겠어요. 갈 때마다 막 맛있는 걸 잔뜩 해놓으셔가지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정찰 안 갈게요.
Not enough minerals.
잠깐만. barrack이 늦다? 입구 뽀개자 형들. 이거 나 입구 뽀개고 싶어졌다. 뭐야, 그냥 제발 좀. 소도레스 바도 이런 거 진짜. 뭐야, 왜 가스 SCV 한 마리 어디 갔죠? 출발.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이러면 잠깐만. 11시 뭐냐? 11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깨는 게 더 이득 아닌가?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형들 야무진 형이네? Nice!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들어가야지! 망했지! 형, 저글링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SCV 댄스 보이시나요, 여러분? 망했죠? 서플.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 SCV 뭐 1인분 끝났고. 아, 이거 저 overlord도 좀 마려운데, 이것도. 아, 나 너무 욕심쟁인가, 형들? 다 먹으려 그러네? 사람이 너무 먹으려 그러면 탈나거든요, 이거. 이거 무슨 일이지, 형들? 오늘 되는 날인가?
아, 뭐 막 알아서 굴러 들어오는데? 어? 어? 뭐지, 이상한데 형들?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죠? <laughs> 나 이런 날 거의 없는데?
Add-on complete.
야, 가다 말어. 정신 차려. 지금 상대가 당황한 것 같아요. 그것도 몹시. 오케이, 오버 먹고 갈게요. 세 마리째. 언제 돼, 아모리. 아. 오케이, 오케이. 탱크가 뭐야, 형들.
Not enough minerals.
야야야. 형 머리 또 엇가냐? 또 엇가야 설마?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탱크. 형들 잠깐 공갈 좀 쳐야겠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에? 형 오버를 못 참겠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저그 형들이 너무 초보신 건가?
Not enough minerals.
이상한데 형들 진짜 나 이런 역대급 너무 퍼주는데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11고? 어라? 탱크가 안 찍혀 이거. 안 찍혀 이거.
Upgrade complete.
야, 멀티를 하고 있네 이 형은. 두두두. 자, 공갈 좀 쳤어요. 두두두두 가자. 안되겠다. 질두두 가자. 질럿 골리앗 두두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두두두두 두두두두. 이 형들 무슨 밀리하고 있나. 형들 이거 질럿 없으면 나 안돼. 질럿 없으면 안돼. 귀한단 말이야. 나 진짜 이거 투칼라 히드라에 죽는단 말이야. 탱크? 탱크 못 보면 되나 지금? 탱크가 안 찍혀. 맵이 이상한가 봐. 아, 12시 가면 죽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오케이. 그래, 모으게 해줘 형. 오케이. 지금 골리앗 꼬라박만 안 했어도 세 부대 모았겠다. 염치가 나왔어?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아, 골리앗 공중공격도 못 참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잠깐만, 여기 또 뭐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실 던져줘. 또 도망가. 아주 그냥 홍길동이구만. 하지만 형들, 자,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에행. 아, 해피입니다. 해피. 해피 떠났어요. 마스미님. 세월을 이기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헤헤헤.
Not enough minerals.
좋은 곳으로 잘 갔겠죠? 헉! 11? 11 많아요? 오, 멋져. 그런 것도 해, 형? 와, 이 형들 스타를 즐길 줄 아는 형들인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옆탱을? 많이 살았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감히 나한테 옆탱을 박았어? 그럼 난 형 머리에 총알을 박아줄게. 방금 대사 멋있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시즈모드 언제 해? 그래, 형은 나를 때려. 나는 형의 뚝배기에 총알을 박겠어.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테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아, 일꾼 잘 잡나요? 아주 좋아요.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사기인데? Repair?
Yes, sir. Orders received. Roger that. Right away, sir. I read you. I can't build there.
막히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거리가 지상도 긴가? 고쳐 고쳐. 열심히 고쳐봐. 8마리 800원 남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갓페어. 뭐 시즈 내려왔어? 어, 뭐야 뭐야. 또 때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하지만 나의 두두두두 끝나지 않는다.
Add-on complete.
잠깐만, 11시 두두두 뭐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옹리. 어이구. Command랑 같이 터지는 골리앗이면 상 줘야지.
Report for duty. I read you. Roger that.
다시 갑니다. 난 기계야. 건물 진짜 막 짓죠? 죄송합니다. 자, 빨무를 잘못 배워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야야, 탱크를 안 죽이려고 해도 인공지능이 죽여버리네. 아, 무섭다 진짜. 근데 내 맘대로 안 되네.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뚝배기! 뚝배기 찢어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잠깐만, 지금 옆집에서는 애기들이 자고 있을 텐데 유치광이 이웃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탱크랑 그쵸? 시즈 탱크도 아주 말도 더럽게 안 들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시즈, 아니 골리앗도. 아, 이거 맛있겠다 형들. 몇 초 컷 날까 이거? 탁탁탁탁 들어가가지고. 자, 200 히드라 대. 근데 제가 업이 좀 딸리긴 할 것 같은데. 내부대거든요 저는. 기다리고 있네 히드라가. 쫄탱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풀가스를 갈 필요는 없네. 오케이. 아니 이걸 나온다고? 나도 들어가 주겠어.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너무 바로 엔터 눌러버렸다 형들. 좀 들어가서 좀 뽀개고 싶었는데.